안녕하세요. 택배 뜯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LG 울트라PC Renoir 버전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하기 전 제가 중간중간 한성컴퓨터와 레노버의 경쟁 제품들 얘기를 함께 할 수 있지만 제가 그 제품들을 가지고 있지 않은 관계로 정확한 정보 전달이 어려울 수 있는 점을 먼저 양해 말씀 부탁드리며, 또한 한성컴퓨터와 레노버, LG 간의 bloatware들은 비교하지 않을 예정이니까 당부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한번 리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성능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 제품을 업그레이드하지 않은 관계로 팔 기가 싱글 채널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꽤나 성능 하락폭이 있음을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르누아르 사천오백 유 라이젠 파이브 씨피유가 들어가 있으며 앞서 개봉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hexacore의 thread 여섯 개의 씨피유입니다. 르누아르는 고성능 모델은 naming H로 분류하고 저전력 모델은 U로 분리가 되는데 이 제품은 저전력 모델입니다. 제가 사용해본 결과 all-core boost는 최대 삼 점 구팔대까지 올라가가지고 표기 스펙인 사 점 영대에 근접한 clock spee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댑터 최대 성능 벤치마크를 일부 살펴보자면은 씨피유 Z는 이천칠백오십구 점으로 인텔 구형 아이 세븐 칠칠공공 케이 카비레이크를 multicore에서 약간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시네벤치에서는 그거보다는 살짝 떨어지는 이천이백오십육 점으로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시대가 굉장히 많이 지났고 사 코어 대 육 코어라는 점에서 르누아르가 굉장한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은 티디피 십오 와트라는 스펙의 씨피유에서 이 정도 성능을 뿜어준다는 것 자체가 리사수의 대단함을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덕분에 연산 성능은 굉장히 뛰어나가지고 일반적인 업무 환경 및 간단한 영상 편집이나 사진 작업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게 그래픽 성능이었습니다. 베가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비디오 게임을 하지 않아서 대중적인 게임인 오버워치와 롤을 위주로 실행을 해봤는데 오버워치는 하에서 중옵에서 한 사십에서 육십 프레임을 뽑아주고 롤은 상옵에서 삼십에서 사십 프레임, 중옵에서는 오십에서 팔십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borderless full screen과 수직 동기화 옵션을 무조건 키는 편이며 또 옵션에 따른 설정 편차가 굉장히 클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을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기준점으로 삼기 위해 파이어 스트라이크 벤치마크를 돌려봤는데요. 총점이 천구백칠십사 점이 나왔고 그래픽 스코어는 이천이백삼 점이 나왔습니다. 가장 표준으로 삼는 그래픽카드인 엔비디아의 천육십육 기가가 만 이천에서 만 삼천대가 나왔으니까 육분의 일 정도의 그래픽 스코어를 보여줬고 천삼십 지티가 천구백이십이 점이니까 이와 어느 정도 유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무심코 씨피유 성능만 보고 매우 기대감이 높아져가지고 내장 그래픽도 같이 기대를 했는데 확실히 아직 내장 그래픽은 내장 그래픽일 뿐이구나 라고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의 타겟이 사무용 랩탑인 것을 감안한다면 종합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준다고 충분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수치입니다.
한번 이제 배터리에 대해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은 오십이 와트 아워의 내장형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 저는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편차가 심한 환경으로 사용을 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배터리 편차가 심한가 했더니 이게 배터리 모드별로 꽤나 전압 및 clock 제어를 해가지고 배터리 소모량을 줄이는 기술을 썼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효율이 좋다 보니까 배터리 편차가 심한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테스트 겸 배터리 모드별로 씨피유와 지피유를 풀 로드로 돌려가지고 얼마나 버틸 수 있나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저 배터리 상태에서 최대 성능 모드로 사용을 했을 경우 한 팔십구 분 정도를 버티고 all-core boost는 삼천육백육십 메가헤르츠까지 올라갔습니다. 씨피유 Z 점수는 천칠백육십이까지 떨어지고 시네벤치는 어댑터를 썼을 때보다 십 점 정도 떨어졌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종합 점수도 천구백십삼 점까지 떨어졌습니다. 향상된 배터리 모드를 사용했을 경우 백이 분 정도를 사용을 했고 all-core boost가 삼천오백사십 메가헤르츠까지 떨어지고 씨피유 Z 점수는 천칠백오십사 점까지 떨어지고 시네벤치는 이천백칠십팔 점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의 배터리를 완충하는 데까지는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이 제품을 쓰면서 가장 큰 불만이 바로 디스플레이였어요. 디스플레이 스펙을 살펴보자면은 풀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인데 해상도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큰 문제가 무려 세 가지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제품의 밝기가 이백오십 니트밖에 하지 않아가지고 최대 밝기로 해두어도 되게 어두운 편이라 밝은 곳에서 사용하면은 굉장히 시인성이 떨어져요. 두 번째로는 이 제품이 glare 패널이라는 점이에요. glare 패널임에도 불구하고 난반사에 대한 코팅이라든가 처리가 일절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물이 어지간하면은 다 비쳐요. 그래서 개봉기 때도 제 얼굴이 비치니까 일일이 모자이크 처리를 하느라 귀찮아 죽을 뻔했어요. 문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문제가 합쳐져가지고 진짜 시인성이 구려요. 안 그래도 밝기도 어두운 마당에 사물까지 비치니까 쓰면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심지어 색 재현력도 에스알지비 육십오 퍼센트니까 이마저도 진짜 절 화나게 만들었어요. 만약 디스플레이가 구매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하시다면은 이 제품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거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또한 단점을 하나 더 추가하자 보면은 이 제품의 힌지가 다른 제품들과는 달리 백팔십 도까지 벌어지지를 않아요. 힘을 줘가지고 열다가는 만약에 그렇게 힘을 줘서 열다가 무심코 노트북을 끝까지 젖힌다면은 파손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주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키보드와 터치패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감은 되게 평범하다 못해 평범한 펜타그래프의 그 익숙한 그 느낌 그 자체입니다. 그냥 되게 평범하고 되게 보통이에요. 다만 이 점도 되게 개봉기에서 꼬집었는데 키의 마감과 프린팅이 그렇게까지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뭔가, 뭔가 모를 되게 싼 티가 나요. 그래도 컬러감을 통일하고 디자인적 요소를 맞춘 점에서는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키보드 소리는 일반적인 타이핑 환경 시 한 사십에서 육십 데시벨 정도 올라가는 평범한 키보드 소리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터치패드가 쓰면서 계속 마음에 안 들었어요. 터치패드 눌리는 거나 인식되는 것도 되게 평범하고 되게 보통인데 되게 그저 그런데 너무 이 터치패드가 작은 느낌이 드니까 터치패드만으로 작업을 하는데 자꾸 이 상하 경계에서 손가락이 끝에 경계에 닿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스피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진짜 구림 그 자체예요. 일 점 오 와트 스피커를 각각 좌우 하나씩 두 개를 설치를 했는데 아이폰 에스이 투와 비교를 해도 당연히 출력은 좀 더 나은 편인데 해상력이 매우 형편없고 저음은 아예 없다시피 한 스피커예요. 그냥 정말 스피커가 있다고 생색만 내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감 및 기타 사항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흰색이라 굉장히 이쁘기는 하죠. 하지만 백 퍼센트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때가 굉장히 잘 탈 것 같고 기스가 나면은 굉장히 잘 보이겠죠. 마감은 그렇게까지 썩 나쁘지는 않아요. 확실히 한성이나 레노버보다는 나은데 문제는 그 차이가 그렇게까지 크게 나지는 않아요. 이 제품을 쓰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이 발열이 굉장히 적다는 점이에요. D키와 G키를 중점으로 발열이 나는데 칠 나노 공정의 르누아르가 발열이 굉장히 적어가지고 제가 물론 특정 장비는 없기는 한데 뜨겁다거나 뭐 따뜻하다기보다는 심지어 미지근한 느낌으로 열이 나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다가왔어요. 한번 무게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일단은 어댑터와 기본으로 증정되는 파워 코드의 무게는 삼백이십여 그램 정도 나오고 본체의 무게를 잰다면은 표기상으로는 일 점 팔 킬로그램예요. 천칠백사십칠 그램이 나오죠. 현재 이 노트북 구성은 팔 기가 램 한 장만 장착이 되어 있고, 만약에 이제 듀얼 채널로 구성을 하거나 구십일 그램 정도 하는 이 점 오 인치짜리 하드디스크를 장착한다고 생각하면은 그 정도 무게가 늘어나는 거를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타사 제품과 본체의 무게를 비교하면은 오히려 싱크패드 이십오보다 백 그램 정도가 무겁고 올데이롱보다는 삼백 그램 정도가 무거워요. 물론 하드디스크나 램에 대한 확장성 때문에 이런 부품 구성 때문에 무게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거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너무 무겁고요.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한성의 올데이롱은 배터리가 구십일 점 이오 와트 아워인데 심지어 마감도 <laughs> 알루미늄인데 그거보다도 한 약 한 사백여 그램 정도 무거워요. 그냥 LG의 원가 절감 혹은 그냥 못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한번 결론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가 썩 좋은 제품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못 살 정도의 물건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 제품이에요. 왜냐하면은 싱크패드 이십오나 한성 올데이롱이 없는 에이에스만과 그 다음에 이 LG 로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바로 이 브랜드 가치가 이 제품을 살만한 최대의 메리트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성의 올데이롱이 지금 칠십구만 구천 원 정도여가지고 가격적인 면에서 오히려 LG 울트라 피씨가 지금 현재 칠십칠만 원까지 떨어져가지고 한 삼만 원 정도 더 저렴해졌어요. 조금이라도 더 나은 디스플레이, 뭐 긴 배터리 지속시간, 알루미늄 마감, 좀 더 가벼운 무게가 그렇게까지 고프시지 않은 분들은 이 LG의 울트라PC 르누아르 버전을 사는 것도 딱히 나쁜 선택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싱크패드 이십오가 현재 인기 폭발이어가지고 물량 수급에 차질을 빚어가지고 지금 구매한다면은 한 시월 중순에서 하순에 받는다고 치더라도 가격이 육십삼만 구천 원밖에 하지 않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저렴해요. 싱크패드는 LG 대비 무려 한 십삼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한 거예요. 만약 저라면은 뭐 하드디스크 장착이 그렇게까지 고픈 게 아니라면은 저는 무조건 싱크패드 이십오를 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사천오백에서 사천육백 유 씨피유가 들어가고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노트북들 중 장점별로 최종 구매 추천을 정리를 한다고 하면은 기능적인 측면, 그러니까 더 나은 디스플레이, 오래가는 배터리, 훨씬 더 가벼운 무게가 우선이 되신다 싶으면은 무조건 한성의 올데이롱을 추천드리고요. 브랜드와 에이에스를 중시를 하시는 분들은 이 LG의 울트라PC 이공이공 르누아르 버전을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가성비, 가성비를 중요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무것도 그냥 물어보지 말고 따지지도 말고 싱크패드 이십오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범주 안에서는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항상 새 영상을 만드는 최고의 motivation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